예수님의 제자들은 지쳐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두려웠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예수 선생님, 그 선생님께서 어느 날부터 갑자기 십자가 얘기를 하십니다. 중죄인이 달려 죽는 십자가 얘기를 하십니다. 자신의 장래를 말씀하십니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탁월한 지혜의 말씀을 전하시고 놀라운 능력 가운데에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자, 이제는 때가 됐다. 이제 내가 이 땅에서 로마 제국의 세력을 몰아내고 그 옛날 다윗과 솔로몬의 왕국 같은 부국강병한 나라를 이제 내가 회복할 것이다 라는 그런 멋지고 희망찬 얘기를 도대체 언제나 해주실까 기대하고 있었는데 뜻밖의 자신의 죽음을 암시하는 말씀들을 하시니까 제자들은 무척이나 당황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주 특별한 식탁으로 초대를 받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전혀 새로운 식탁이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 식탁이었어요. 사실 이 식탁은 유대인의 큰 명절인 유월절이 되면은 의례 모두가 다 준비하는 그런 식탁이었습니다. 오래전 이집트의 노예가 됐던 자기의 조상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기 전날 밤에 인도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이 선포되었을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것 때문에 죽음의 사자가 유월, 넘을 유자에 넘을 월자, 넘어간 것을 기억하면서 유월절이 되면은 대하는 그 식탁이었기 때문에 유월절 식탁 뭐 그렇게 특별할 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이 유월절 식탁이 너무나도 특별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식탁을 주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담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기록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안에 어떤 한 사람을 지목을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게끔 하셨습니다.
해가 저물었고 이내 저녁 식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가뜩이나 지치고 두렵고 당혹스러운 상황인데 마치 불에 기름을 들이붓듯이 제자들의 귀에 들린 예수님의 이 폭탄 선언은 제자들을 몹시 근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바탕 소란 가운데에 저녁 식사가 이어집니다. 제자들은 지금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 아닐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떡을 손에 드십니다. 그리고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떡을 조금씩 조금씩 떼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한번 스크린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잔을 손에 드셨습니다. 그리고 감사 기도하셨죠. 그리고 나서 그 잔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바로 이날 저녁 큰 근심과 두려움으로 힘겨워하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을 먹고 잔을 마시면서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거룩한 구원과 생명의 식탁에 초대를 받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이 특별한 식탁으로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첫 성찬에 초대받은 제자들이 먹고 마신 떡과 잔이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받아 먹을 이 떡은 우리 위에 채찍에 맞으시고 우리 위에 주먹질 당하시고 우리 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 위에 창에 찔리신 우리 예수님의 찢기신 몸을 나타냅니다. 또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 마실 이 잔은 우리에게 죄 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 찢기신 몸 밖으로 흘려주신 예수님의 피를 의미합니다.
의로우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생명을 얻는, 죽어야 될 우리가 생명을 얻는 이 신비로운 역설의 식탁 성찬. 그래서 아름다운 신앙이 있는 성도들은 이 성찬을, 이 거룩한 식탁을 가장 고귀하게 여기고 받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세례받은 우리 서광의 모든 형제자매들이 이 시간 바로 이 아름다운 신앙의 성도들처럼 우리 주님의 거룩한 식탁으로 다 함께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 맞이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그 안에서 자신을 다시 새롭게 하고 교회를 다시 새롭게 한 우리 신앙의 선배들처럼 우리 서광의 모든 백성들, 나 자신을 다시 새롭게 하면서 성령의 역사 안에서 주님의 거룩한 식탁으로 다 함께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